우리 정부의 남북 군사회담 제의에 미국과 일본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안보 3각 공조에 균열이 생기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긴밀히 소통하고 있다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는데요.
네, 연합뉴스 통일외교부 장용훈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장 기자, 일단 북한이 지금 현재 우리의 대화 제의에 대해서는 특별한 반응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 측 반응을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북한이 이렇게 계속해서 반응이 없다는 거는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예, 우리 쪽에서 대화 제의를 한 것이 지난 월요일 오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만 이틀이 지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북한으로서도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의 베를린 구상이 있었고 그 베를린 구상의 연속선상에서 이번 회담 제의가 나왔기 때문에 북한으로서도 이것을 단박에 차버리기도 그렇다고 단박에 받기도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이 아닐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북한도 내부적으로 이번 우리 쪽의 대화 제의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아마도 이제 북한이 반응을 보이게 된다면 뭐 한 세 가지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첫째는 우리가 군사당국 회담과 적십자 회담을 제안을 했는데, 북한은 아무래도 이 군사당국 회담, 특히나 남북 간의 군사적인 문제를 먼저 해소해야 한다라는 주장을 했었기 때문에 군사당국 회담을 먼저 받을 가능성, 그것만 받을 가능성을 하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또 하나는 둘 다 아무것도 수용하거나 아니면 반박하는 입장을 보이지 않고 무반응 상태로 이어갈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 그리고 끝으로는 북한이 뭔가 역제안을 할 가능성도 있는데, 그랬을 때 조금은 포괄적인 회담들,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는 군사당국회담, 적십자회담을 제안을 해놓은 상황이지만 북쪽에서 이러한 의제들을 포괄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조금 더 높은 급의 회담도 제안해 올 가능성도 있지 않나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 가지 반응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 중에 만약 북한이 무응답으로 일관을 한다면 문재인 정부가 조금 머쓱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베를린 구상 전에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고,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국의 남북관계에서 한국의 주도적 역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적극적으로 설득을 했고, 공동성명 안에 이 내용을 담은 것은 결국 문재인 정부가 남북관계를 견인하고 이 남북관계를 통해서 핵 문제를 좀 풀어나가겠다라는 의지를 강하게 밝힌 거고, 그러한 연장선에서 베를린 구상이 있었고 이번 회담 제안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는 조금은 맥빠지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명균 통일부 장관이 한 이야기에 보면 북측이 받지 않더라도 북쪽이 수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일희일비하지 않겠다.
예. 네.
그리고 꾸준히 우리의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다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베를린 구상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한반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평화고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이번 회담을 제안을 한 것이기 때문에 북측이 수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평화를 지키기 위한 우리의 정부의 노력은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이 현 정부의 입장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 우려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일각에서 나오는 많은 보도들에 따르면 지금 북한이 일단 이번 남북 군사회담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8월에 열리는 한미연합 군사작전을 빌미로 들고 올 것이고, 그리고 남북 군사회담을 내친다고 하더라도 너네가 8월에 계속 그걸 한다면 우리가 내치는 것이기 때문에 너희 탓이다. 남한과 미국의 공조, 너네 탓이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올 수도 있다. 그래서 남북 대화 자체가 빌미를 주는 것이 아니냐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글쎄요, 일단은 마주 앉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물론 이제 8월에 을지 프리덤 가디언 한미합동 군사 연습이 있고, 이 연습이 있으면 북한은 늘 반발해 왔고, 한미 양측, 특히나 미국은 전략 자산을 한반도에 전개하면서 한반도의 위기가 굉장히 고조되는 모습을 보였었고, 과거 같은 경우에 목함지뢰 사건까지 더해지면서 남북한이 일촉즉발의 군사적 긴장 상태까지 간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예.
그러한 상황이 재발될 수도 있는 것, 그러한 측면들을 생각하면 어쨌든 지금은 남북한이 만나서 무엇을 생각하는지 북한이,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들을 명확히 구분하고 설명해 줌으로써 한반도에서의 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을 사전에 예방하고 막아내는 작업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가 앞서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보 삼각공조에 좀 우려가, 균열이 생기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는데 지금 반응들을 보면 미국과 일본의 반응이 그리 우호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미국 쪽에서 나오는 반응을 보면 국무부도 그렇고 백악관도 그렇고 한국에 가서 물어봐라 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일본 쪽에서는 외무상이 미국 방문 중에 한 이야기를 보면 지금은 대북 압박에 집중해야 될 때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걸 조금만 좀 뒤집어 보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외무상이 그렇게 미국 방문 중에 그렇게 이야기하긴 했지만 어제 일본의 관방상은 한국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제안하는 것들이 왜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있었다라는 입장을 피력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지금 우리 정부가 회담을 하기 전에 외교 채널, 특히나 주한 미 대사관 채널을 통해서 충분히 설명을 하고 이해를 구하는 작업을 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예.
그런 상황에서 대사관의 어떤 메시지나 이런 것들이 미국의 최고상층부까지 어느 정도 전달됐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걸 엇박자로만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가 지속적으로 미국에 대해서 설득하는 작업들, 일본에 대해서 설명하는 작업들은 이어져 나가야 될 것 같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조금 전에 전해드렸던 한미일 협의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지속적으로 열림으로써 한미일이 공조하고 그 공조 속에서 한국이 무엇을 할지, 미국이 무엇을 할지, 일본이 무엇을 할지를 정해나가는 작업들, 조율해 나가는 작업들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 질문만 더 드리겠습니다. 짧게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 지금 미국이 어찌됐건 굉장히 불편한 심기를 보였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다면 저희가 한미 FTA 재협상 문제도 남아있잖아요. 이쪽으로 불똥이 튈 가능성도 있습니까?
제가 봐서는 대북 정책과, 그러니까 대북 정책, 북한과의 협상과 한미 FTA 문제는 철저히 구분되어서 진행되는 것이 맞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미국도 아마도 그러한 방식으로 전개할 것 같고, 한미 FTA 문제는 미국이 미국의 이익에 따라서 우리와 협상하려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우리의 이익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라는 측면에서 미국과 대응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저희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통일외교부, 연합뉴스 통일외교부 장용훈 기자와 함께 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